앉았다. 밥이 왔.
된장 들어가.
오늘도 생강밭으로 출근. 엄마, 물 가져왔어. 아이고, 사람도 많대.
여섯 분.
진드기. 이래 사람 많은 거 처음이야. 응? 짖지도 않고 당황하셨어요. 한두 명도 아니고 열 명이 넘으니까 막막한가 보지. 열 명한테 다 짖게 막막하겠지. 이건 무슨 상황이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어제 하루 종일 해서 허리가 아픈 아빠. 어제 아빠랑 같이 생강을 하루 종일 뽑았거든요. 아빠! 요 와서 생강 따. 내가 뽑을게.
아이, 됐어. 그냥 해.
<laughs> 아니, 땀봐. 앉았다.
같이 뽑아. 뿌리를 좀 이리 좀 따줘. 우리 우리 아줌마들 일하기 좋게.
이렇게. 응. 아빠 허리 아픈데 쉬엄쉬엄해. 허리 피가면서 해.
하나이 다 되네.
응.
아이, <laughs> 제가 소주하고 저거 좀 갖다.
응. 응? 많이 했다. 역시 사람이 많으니까 금방 하네. 이 많은 사람들을 다 케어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잔심부름이 많아져서 일을 제대로 못하고 있어요. 제 논팽이 아니고요. 지금 아침인데도 술을 한 잔 자셔야 허리가 낫는다나 뭐라나. 아무튼 그렇대요. 나도 한 잔 먹어볼까? 오늘 사람 많으니까 니네 얌전히 있어. 알겠어? 오늘 사람 많아서 안 돼. 야야, 면회 왔다, 면회. <laughs> 안 돼, 사람 많아서 안 돼. <laughs>
아삭이 아니래요.
그냥 고추.
일반. 맛있네. 진순이 왔, 진득이 왔어?
<laughs> 아빠, 이 생강캐기는 언제쯤 끝이 날까?
<laughs> 한 이, 삼 일만 더 고생하면.
흙을 이래 털어. 징그러요, 지금 아마기. 지금 열한 시쯤 됐고 아직 이만큼이나 남았다는 거. 아, 춥고 배고프고. 아, 먹을 거 찾아. 어슬렁 어슬렁. 아, 홍시 부자. 오, 오늘도 많이 익었네. 홍시. 홍시 맛이 나서 홍시 맛이 난다 하였는데 어찌 홍시 맛이 나냐 하시면 그냥 홍시 맛이 나서 홍시 맛이 난다 하였습니다. 이런 거 그냥 손으로 그냥 이렇게 아세. 오! 오! <laughs> 쭉.
응. 그래, 먹으면 돼, 진드가. 지금 점심이 도착해가지고 진드가 잘 따라와. <laughs> 아이고, 잘 따라온다. 밥이 왔어요. 배고프다. 와, 많다. 오, 된장이네. 음. 밥이 엄청나게 많네. 나오시소. <laughs> 식사하세요.
나오세요.
에, 아빠 다 젖었다.
니도 여기서 먹어라.
휙. 아, 응, 아빠.
그럼 여기 있어.
응.
자, 아빠 거. 젓가락 먹.
물 먹고 물 먹어 가면서 먹어.
아, 이 집에 반찬 잘 주네.
엄마 일로 와.
아, 그래 드시라고. 밥을 똑같이 받아.
음,
비비고 요 자. 한 남네.
자, 여기가 저기
음,
한 개 남았잖아. 비벼.
음, 엄마 숟가락 먹어.
밥이 없는 똥.
음,
응.
이렇게 밥을 이다 비벼야 맛있다만. 딸내미가 숫자 왜 없다. 딸.
음, 괜찮아. 음,
먼 데를 보고 예,
앞은 안 하고.
뒤에 나무 더 비뿌려요.
좀 응? 아이, 아이, 뭐, 그,
뭐요?
음,
된장 드릴까? 된장.
그냥 돼, 돼.
맛있다.
집에 고추장 저 있는데 고추장 갖다 드릴까?
아유, 없어요.
밥 맛있지?
음, 괜찮네.
나와서 먹으면 맛있지?
막내 있죠.
음, 아니요, 둘째예요, 둘째.
맞아.
다 먹어.
음,
그것도.
그것도.
음,
이건 딸 써야 아들 하나.
뭐, 뭐, 뭐야.
진짜가. 아까 밥솥 진저기
음.
밥 더 드릴까요?
아니, 아니요.
주의라고 체면 차리지 말고 많이 먹게. 응. 나는 삼팔
계속 나가보는 거지.
됐다, 됐다. 이따 아빠하고 이거 달아야 돼.
입이나 닦게. 자, 입이나 닦게 벌겋네.
이거 뭘 딱 그래, 뭐, 딱히나.
<laughs> 휴지가 없어.
저 있다.
아, 저 그거 휴지 좀 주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커피 드세요. 커피 안 드신 분, 커피 드셨어요?
아유, 이런, 아유, 편하게.
안 접어? 어우, 일이 끝이 없다. 끝이 없어. 일이 끝이 없어. 진돌이. 어제 진돌이가 이 장갑을 또 물어뜯었어요. 나만 아는 게 없어. 나만 아는 게. 되겠어, 그래갖고. 응? 자, 여기 밑에 밭에도 이만큼이나 있습니다. 언제쯤 이 생강케이크가 끝이 날란지. 끝이 안 나요? 끝나는 일이 아니라서 계속 해야 됩니다. 그냥 뭐 아무 생각 없이. 진수아, 저리로 가. 그래. <laughs> 저리로 가, 저리로 가. 아빠한테 가, 아빠한테. 일이 끝이 없어요. 야, 진순아, 저리로 가.
<laughs> 저리로 가라 좀. 아, 목말라. 아, 맞다. 나 받은 거 있다. 어, 예. 아우. 자, 이 글로우밍글에서 콜라겐을 보내주셨어요. 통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요거 네이버 쇼핑 식물성 콜라겐 일 위 제품 이런 거 보내주시면 너무 감사하죠. 이게 브로콜리랑 당근 유래 원료로 만든 식물성 비건 콜라겐이래요. 먹어볼까? 자, 엄마 한 개 먹어봐. 자.
콜라겐이야.
음.
아, 로.
야, 진수이 니 안 돼! 식물성 콜라겐. 이거 흡수력이 되게 좋대. 맛이 어때요?
새큼달큼
새콤달콤? 음.
달달하고.
달달하고.
갱년기에 딱이네.
그거 먹고 이제 엄마 주름 좀 피. 자, 아빠, 아빠도 잡수세요.
응, 응, 응.
콜라겐입니다. <laughs>
고마워. 잘 먹을게.
아빠 지금 얼굴에 주름이 굉장히 많아. 이거 먹고 주름을 좀 펴야 돼. 주름을 좀, 주름을 좀 필 필요가 있어.
어, 그래.
잡사요.
새콤하고 달콤하고 맛있다.
<laughs> 달콤하고 달콤하고 맛있어. <laughs>
네.
나도 먹어야지. 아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요 팔자주름이 굉장히 심한 사람이어가지고 이거 먹고 주름이 싹 없어지기를. 음, 와, 음, 맛있다. 야, 니네 진돌이는 먹긴 먹어야 돼. 진돌이 주름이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닌 안 돼. 닌, 닌 짱짱하잖아. 음, 이 콜라겐 특유의 비린 맛이 없네. 샤인머스켓 맛도 나고. 이거 물에 타 먹어도 된다고 했거든요. 야, 진돌이, 니, 아, 진돌이 어딨어? 아니, 진돌이 니가 먹어야 된다. 이거 니 얼굴에 주름이 너무 많아. 쭉. 자, 샤인머스켓 맛이 나는 콜라겐. 어, 약간 색깔이 조금, 색깔은 조금 약간 쉬야. <laughs> 음, 상큼하다. 음, 상큼해요. 오, <laughs> 맛있네요. 이 팔자주름이 좀 펴졌나요? 이게 아, 또 간다. 에이, 뭐가 있는가 봐. 소리가 나나 봐. 난 안 들리는데. 역시 개들 본능이란. 진돌아, 좀 천천히 다녀. 정신 사납다, 야. 응? 헤헤. 아유, 정신 사나워리. 아, 다시 일을 시작해볼까? 왜 장갑 어디 갔지? 음. 허리 아프지, 아빠? 무게를 이제 다 재야 돼요.
됐어, 됐어.
음, 됐어.
밑에 거요.
자, 어우야. 이십일 점 일. 이십일만 넘으면 되는 거잖아. 어, 됐다, 이십일.
됐다, 됐다, 됐다.
오우, 야우. 아. 오. <laughs> 몸에 힘이 다 빠졌어요. 남아있는 힘이 없어요. 이렇게 해서 등급을 받아야 돼요.
사모님들, 예, 오늘 고생했는데.
사모님들 오늘 고생했니다. 유통센터. 아, 여기서 이렇게 하는 거야? 와, 신기하다. 아, 풀었어!
야, 이게, 딴 것도 한 개 해보지.
할 겁니다.
<laughs>
에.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복을 많이 안 줬나 봐요.
아, 이거 많이 없지.
근데도 위에 색이 갔는데.
요거는 그래 좀 낫네. 아,